농협엔 천이백 원씩이더라. 아, 좀 가봐라고.
아, 이제 끌래 빨리 가봐.
아, 얼른 좀 가봐. 더워 죽겠네. 열받게 하지 말고.
물은 활활 잘 타는데 빨리 가보지.
조용.
인사하시는 분.
조용.
조용.
어, 어,
응.
닭다리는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있어.
내가 작년에는 내가 잡아서 저기 했지만 나는 지금은 못 뛰어.
어,
다리가 아파서. 이제 어 얼른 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얼른.
아, 아, 알았어.
아, 아이 들어가라고. 후딱 후딱. 빨리 들어가. 그래. 와. 어.
고양이도 있고.
좋아. 우와, 고양이도 있어. 응. 오케이.
아, 잡았어.
<laughs> 지랄. 야, 야, 아우, 너, 너 이뻐라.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무게 엄청 나가. 근데 뒤지겠어 아주. 큐.
여기 이제 삼, 여기 지금 여기 이거 봐요.
오.
이거 매일 여기 달랬잖아요. 여기.
이게 삼 이제 백숙에 넣습니다.
어, 이거 이거 저기 캐가지고. 아우, 야.
아, 복날 지대로네.
아우, 야, 이거는 좋다.
와, 엄청 큰데 이거?
어, 야. 어,
와.
요것만, 요, 요, 딱. 요래가지고,
근데 집에서 아빠가 키우는 거예요?
요거 딱 요래가지고 네 개, 딱.
이거 산삼.
예.
인삼이에요? 산삼이에요, 아버님?
산삼.
영계백숙. 어.
어, 엄마는 왜 안 해, 아무것도?
야, 이 새끼야.
왜?
내가 여태 닭 잡았잖아. 아,
요거는 여기 저 환기.
한 개. 이것도 집어넣어요?
그건 그 공다리는, 공다리
빨리빨리 해.
봉다리.
그대로.
이거 똑같은 건데요, 아버님?
어, 똑같은 건 넣어야지. 두 개, 하나에 한 마리씩이야. 응.
음.
딱 이렇게.
어.
물을 조금 더 봐야 되겠다.
아빠, 뭐 시골은 좀 부싯돌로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 부싯돌로 해서 키워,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신식이래가지고 이걸로 해.
응.
이게 신식이야. <laughs>
신식. 신식이지.
옛날에는 그렇게 했고 지금 이 신식이라서 이렇게 하시는 거래요. 이게
신식으로 해야지. 옛날식으로 구식으로 하다 보면 되지도 않아.
역시 아버님은 엠지 세대.
야, 오늘 말 되게 잘 듣는다.
어?
어? 좀 뭘 좀 얻어 먹을래나 하면 돼 나한테. <laughs> 오늘은 청소를 큐!
근데 왜 중복에는 닭을 먹어? 초복, 중복, 말복에?
더위를 이겨내라고.
맞아?
어?
맞아?
뭐야?
더위를 이겨내라고 먹는 거야?
저요.
예.
저기
어.
초복, 초복, 중복, 말복 있잖아요.
예.
근데 초복 때부터 닭을 먹으면
예. 예.
삼복을 인해서 삼복을 인해서 더위를 안 먹고 잘 넘긴다는 뜻이 아닐까요?
예. 아, 나는 확실하게 알고 지금 얘기하는 줄 알았어.
에이, 난 또 그런 줄 알았네. 아,
근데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그죠? 근데 그거 얻어버리시려고요?
아니야. 이게 이제 더위 더위를 이게 더위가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어, 불에다 넣어요, 불에다.
너무 더우니까
어.
불에다 넣어요. 예.
이제 먹고 보신을 하라.
아니야, 아니야.
그- 그래서 이제
음.
아니, 지금 아빠 계속 얘기하는데 아무도 안 들어.
<laughs>
보 이게 저 보신하라 그래가 너무 더우니까.
어.
그 말이 그 말이 아닌가요?
아니야.
닝기면서.
<laughs> 뭐라고?
그걸 가, 자, 자꾸 닝기면서.
아빠 따라하는 거잖아.
아이고.
이게 아, 따라할 게 무슨 이게 날 따라하냐?
제가 아까, 제가 아까. 그래도 와서만 닝기면서 이렇게 와서 와서만 이렇게 하시죠, 아버님.
엄마 성대모사.
아, 일단 어머님은 서서 하시는 게 있어요.
응. 뭐야?
이렇게 빨리 나오시잖아.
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있지?
어.
내가 언제 그래?
야!
내가 언제 그래?
맞아.
그리고 엄마 방구 소리 따라할 수 있잖아.
그게 뭔 소리야?
아까 어머님 주방에서
응.
똑같지?
진짜 그게 맞아?
원래 방귀가 뽀르륵 붕 이랬는데 어머님
아, 빨리 빨리.
그만하라고! 김이랑 차려.
네?
요새 말도 안 들어요, 얘. 어?
<laughs> 어머님 이가 없으셔가지고 예.
<laughs>
엄마는 유라한테 안 돼.
예, 예.
내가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내가 죽겠네. 그만하지. 아이, 커피나 마셔.
네.
마셔.
깜발.
얼음까지 다 씹어 먹어라. <laughs>
아, 그럼 어머님도 씹으셔야 돼요?
난 뭐 씹어?
난 뭐 싫어. 자기야, 다 저걸 안 쳐놨으면 빨리 가서 봐야지. 잘 되나 안 되나 가봐.
이전 자기가 가봐. 내가 안 쳐놨어.
아이, 나도 안 쳤어. 같이 안 쳤잖아. 아, 좀 가보라고.
아, 이제 끌래 빨리 가봐. 저기
안 들려 서로.
아, 얼른 좀 가봐. 더워 죽겠네. 열받게 하지 말고.
물론 화를 잘 타는데 빨리 가보지.
아, 얼른 가봐.
빨리 가보지?
아, 좀 더운데 열받게 하지 마.
<laughs>
진짜 더우다. 더우다.
아유, 야, 막 끓는다, 야.
어우.
어떤 게 끓는 거예요, 근데?
여기 위에 연기가 많이 나잖아.
너도 그 궁금하면 가봐.
이게 다 있고 끓은 거예요?
아, 너도 궁금하면 가보라고.
아유,
이야, 기가 막히네.
너무 또
그, 그 아빠한테 그거 보여줘. 오빠한테 <laughs> 어제 차에 오면서 계속 했던 거 있잖아.
뭔데?
아빠가 봐봐 이게 어떤지.
까꿍.
뭘 또 까고? 뭘 까?
아니, 소리가 귀여워가지고 오빠한테 계속 했는데. 까꿍.
오빠한테 그랬다고. 니 나한테 <laughs> 왜 꼭 까고 있어?
엄마 왜 웃어?
응.
유라 보고.
응?
유라 보고 왜 웃어?
아, 시아버지하고 잘 놀았어. 어.
엄마한테도 보여줘.
까꿍.
나는 드라큘라다.
졌어.
뭐 아니 드라큘라가 뭐라고?
드라큘라다 하고 쩌쩌쩌쩌쩌.
아니야, 뭐 보여줘봐. 엄마 보여줘봐. <laughs> 보여줘봐.
나는 드라큘라다. 따따따따따따따.
<laughs> 이게 뭐야?
졌어. 내, 내 까꿍 졌다고.
큐.
고추를 따나요?
네.
청양고추야?
어.
와, 지금 네.
싱싱하죠?
야, 잘 익었다.
오, 야, 이거
이야,
완전
어, 아버님 한 손으로 한
그 유라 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 됐어.
손으로 돼요, 아버님? 얘, 이, 이 녀석 신발 신었어.
우와, 어디?
아, 아유, 뜨거.
유라 뜨거 뜨거 조심해.
어허.
유라가 이 신발 신어.
어째? 아, 이건 아니야. 신발이 아니야.
와, 엄청 크다.
원래 그 두 마리 이렇게 나온다.
잘 익었네.
응, 잘 익었어.
대박 사건.
이거, 이야,
그거 신 신었는데요?
이거, 이건 신발이야.
네.
이거 딱 잘라내고, 요거, 요거. 이게 신발이 아니야. <laughs> 그냥 먹으면 돼. 하나 어디 갔는데.
이거 아니 없어.
야, 씨.
끝내주지.
아, 우, 야. 아, 잘 익었다.
야, 다리 봐.
와, 진짜 크다.
그 면은 그냥 다리 깨, 그냥 줘.
어, 저 다리 안 먹어요, 아버님. 아버님 다리 드세요.
유란 다리 안 먹어.
저는 뻑뻑살만 먹어요, 뻑뻑살.
나도 다리 안 먹어. 야,
죽인다 아주.
다리 보여줘봐. 엄청 커.
<laughs> 어.
와.
뜯어 먹게?
응.
아니, 어머님 제가 젓가락으로 찢을게요.
먹어, 얼른 먹어.
야, 죽인다.
응.
일단 소주 한 잔 해야지.
이거 또 낙지게 나게.
소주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오, 해봐.
손벼, 왜?
아니, 안 돼요.
손, 손벼, 큰일 나.
오.
이야, 뭐, 뭐 며느리 술만 먹었나?
아니, 엄마 지금 깜짝 놀랐잖아.
이렇게 해서 원래 엄청 빨리 확 뜯어 팍.
그, 어이, 저거.
까분다, 까불어. 아우. 야가 뭐 닭 잡으니까 뭐, 뭐, 야가 뭐 보이는 게 없나 봐.
계속 이렇게 해야지.
너는?
난 내가 먹을게.
아, 너도.
나는
뭐?
아,
어.
무알콜 맥주 먹으면 또 임신인 줄 알아서
맞아. 유라가 계속 무알콜 먹으니까 임신인 줄 알았다.
이게 맛있어서 이게 맛있어서 먹는 건데 자꾸 어 혹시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부은 건 살 때문이고.
국물을 한번 먹어보고, 국물이,
아유, 좋다.
아, 음,
괜찮아? 야, 야, 물만 흐르면 진짜 지대인데.
와, 그치, 지상이 낙원이지요.
아,
지상이가 낙원입니다.
어우, 닭 잡았다 고생했던 게 이거 주네. <laughs> 우와. 너 먹을래?
와, 어때, 유라?
와, 진짜 맛있어. 아니, 저 언니 완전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거, 이거 봐요.
오, 야,
봤지요? 아빠가 먹는 거 봤지?
청양즙 좀 넣어봐.
오.
매콤할 거야.
음,
아빠 먹는 거만 봐도 약간 그거 된다.
이거, 이거.
먹고 싶어진다.
청양고추도 한 숟갈 넣어야 돼.
음, 맛있다.
맛있어?
네.
내가 잡은 닭이요. 응, 알았지?
누가 잡든 내가 잡지.
내가 잡았잖아. 닭 치는 건 내야.
다 치는 건 나야.
치는 건 나라고.
자, 건배제 한번 하겠습니다.
아, 꼬꼬님들.
네.
아, 내가 할 거야. 좀, 좀 있어. 응.
나만 이게 하나만 좀 못하게 하려고.
꼬꼬님들, 초복은 지나갔고 중복 말고 잘 지내봅시다. 꼬꼬님들, 더위에 고, 더위 먹지 말고
그 참, 니 돌돌돌돌 돌아가지고.
아빠, 아빠가 해줘.
더위에 더, 더위 먹지 말자고.
아빠가 해줘. 아빠가.
더위에.
더 해줘, 아빠.
응, 빨리 해.
복인데 있잖아요. 이거 저, 어, 닭을 쌈 가지고 이래 먹고 몸보신 많이 하십시오.
더위에 더위 먹지 말고.
자, 짠!
수고하십시오.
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많이 먹고 건강하십시오.
큐.
네, 이소윤.
맛있잖아.
맛있지?
음, 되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고기가 너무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어.
먹다 보니 이래 모였습니다.
응, 완전 됐어.
고기 먹는 거. 어, 맛있다, 맛있다.
귀여워.
가만있어 봐. 사장님 걸 어디다가 조금
이것도 먹어봐야지.
하트.
남겨놔야 돼?
소연 하트.
응?
하트.
남겨놔야 돼?
어, 온다 했으면 조금 남겨놔.
어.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저기 해야 되잖아.
귀여워, 귀여워.
안 좋으신가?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 아! 계속 나만 술래요 지금 여덟 번째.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세연아, 재밌어?
네.
야,
이러는 게 이모가 최고지.
야, 소연아, 너 니네 아빠 괴롭히라 했지 우리 며느리 괴롭히지 말고. 어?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laughs> 이번엔 이쪽으로요.
아니, 세연아, 너, 너가 그 술래 아니야?
네. 아니에요. 못 잡은 사람이 있으세요.
알겠다.
내가 할게, 내가. 무화과 집에 너, 너 움직여. <laughs> 너 움직여서 빨리 와.
얄짤없어.
얼른 와.
아, 그냥 그냥 움직이는 사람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러는 게? 너 술래 아니야?
아니에요.
너 술래잖아.
아니요.
너 술래야 분명히.
걸 아니 걸리는 사람인데 움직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럼. 그래, 어, 알았어. 어, 알았어. 너 엎어지지 마, 이제 이따 뛸 때.
볼 거래요.
어.